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큰 결심이 있었도다. 오늘 읽을 말씀은 사사기 제오 장입니다. 하나님 사업에 동참하라는 성령님의 음성이 들리거든 결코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저함은 게으름을 낳고 변명을 낳으며 큰 결심에 이르게 됩니다. 돕지 않겠다는 큰 결심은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부지런함이 큰 결심의 결과이듯 게으름도 큰 결심의 결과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사업에, 하나님의 사업에 동참하라시는 음성에 동의하고 순종하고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지만 당신의 백성들을 핍박하던 자들과 당신의 백성들을 돕지 않기로 결심하여 게으른 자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구원 사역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이백오십 화, 오늘은 구월 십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사사기 제오 장을 먼저 읽겠습니다. 사사기 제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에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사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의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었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사사기 제오 장을 읽었습니다. 오 장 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한편의 시입니다. 전쟁을 시스라 군대의 군대와 벌이는 전쟁을 묘사하는 시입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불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보시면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송할 만한 가장 큰 이유가 되었습니다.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다고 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부터 아니죠. 애굽에서부터 가나안 땅까지 인도함을 받는 기간 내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필요할 때면 물을 내리시고 전쟁 시에는 무기가 되어 주셨습니다. 육 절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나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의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이 가나안 땅의 신들을 섬기는 우상 숭배에 빠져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고 또 그들의 철병거를 두려워하면서 타협하고 그들과 어울려 지내면서 망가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결국 그들에게는 전쟁이 이르게 되었습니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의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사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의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과정에서 그들을 쫓아내는 대신에 그들과 어울려 지내면서 그들의 종이 되고 또 그들의 친구가 되고 또 그들의 우상숭배에 동참하게 되면서 결국 무기도 마음대로 갖지 못하는 그러한 비참한 신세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찬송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을 부르셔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군대를 시스라와 대항하게 하셨습니다. 십이 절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하나님께서 용기 있는 드보라와 바락 같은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내십니다.
십사 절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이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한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르우벤은 큰 결심을 하고 논쟁을 하면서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있었도다. 이들은 서로 갈까 말까 말만 주고받다가 큰 결심을 하고 돕지 않기로, 그냥 머물기로, 그리고 도우러 가지 않기로 그렇게 결심을 하고 맙니다. 십칠 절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면서 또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길르앗, 단, 르우벤 이 지파들이 꼼짝 않고 움직이지 않고 돕지 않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아셀도 그렇게 해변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아셀도 그렇게 게으르게 앉아 있었습니다. 반면에 십팔 절에 보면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결국 용맹스러운 하나님의 백성들의 싸움에 하나님께서 자연재해를 통하여 시스라의 군대를 물리쳐 주셨습니다. 이 사사기 오 장 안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쟁에 함께 가담한 사람들과 가담하지 않기로 큰 결심을 하고 꼼짝도 안 한 사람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이 메로스가 어딘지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전쟁에 돕지 않고 또, 어, 참여하지 않고 가담하지 않은 사람들, 그들을 향한 저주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위대한 사업에 동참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저 마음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자부하는 백성들은 결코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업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사람들이고 구원을 보는 사람들입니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이 이 시에서 등장하는데요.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그 다른 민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엘의 손에 시스라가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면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했는데요. 장막에서 편히 쉬는 다른 여인들에 비해서 야엘은 자기 집에서 시스라를 영접하고 그 시스라에게 물 대신 엉긴 우유를 주어서 그를 깊이 잠들게 하고 그의 관자놀이를 찍어서 이스라엘의 원수를 갚는 위대한 사역을 하게 됩니다.
이십육 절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핑계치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에는. 이 야엘은 방망이를 들고 또 오른손에 일꾼들의 장, 방망이를 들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그것으로 시스라의 관자놀이를 찍어서 그의 생명을 끊을 수 있었습니다. 원수를 온전히 갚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에는 시스라의 어머니가 왜 시스라가 돌아오지 않는지를 내다보면서 혼자 낭만에 빠져서 한두 처녀를 데려올 것이고 또 수놓은 채색 옷을 전리품으로 가져올 것이다 라고 혼자 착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일 외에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일 외에 자기들이 스스로 개인적인 원수를 갚지 않는 데는 큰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의 전쟁사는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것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후로 우리 주변에 누가 원수이고 누가 하나님 백성인지 구별하기 어려운 시절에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유다는 원수였지만 당시 강도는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는, 한편 강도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마지막에 누가 하나님의 참된 제자인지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 드러냄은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원수를 갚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누가 원수인지를 가르쳐 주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사기 오 장의 삼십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오늘날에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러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원수들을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의 심판과 주님의 구원을 사모하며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심판을 기다리며 주님의 구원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사사기 오 장 읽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날도 우리에게 시스라와 바락의, 아니 드보라와 바락에 가졌던 그 용기를 주시고 시스라를 물리쳤던 야엘의 용기를 우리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정신으로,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 삶의 모든 죄악된 습관들을 완전히 끊어버리고 완전히 짓밟으며 주님의 의를 행하는 백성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주님의 뜻을 끝까지 성취하는 주님의 자녀들로 승리하는 오늘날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죄악을 이기시고 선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